안녕하세요. 재테크는 여호수아처럼 데나리온의 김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 김강주입니다.
우!
와. <laughs> 예.
네, 대표님. 그 아무래도 요즘 뭐 국민연금, 그 노후에 대한 관심이 많으니까 국민연금과 뭐 개인연금, 개인연금 안에도 어, 연금저축펀드 저희가 많이 했죠.
예. 예. 음. 음.
또 아이알피, 그다음에 또 네, 개인 변액연금, 다 물론 다 투자 쪽입니다.
음. 또 변액연금. 음. 예.
네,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조금 정리하고 또 어떤 게 유리할지도 모르겠고, 특히 국민연금 많이 물어보거든요.
예. 음. 음. 예.
뭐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국가가 또 없어진다.
음.
그래서 오늘 국민연금에 대해서 또 개인연금과 아이알피 쪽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좀 이제 서로 관계, 상호 관계도 이해하는 게 좋겠어요. 그죠?
네네네네. 정리를 좀 해주시면 우리 청취자들이, 어, 아, 시청자들이 좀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저희가 뭐 우리 센터장님이나 저나 늘 이런 쪽에 일을 하다 보니까 늘 항상 고민하는 것들이고 어떤 포트폴리오 또 사실은 일선에서 늘 같이 일을 하니까 상의도 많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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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은 노후에 대한 관심은 지금 더 점점 과거보다는 더 관심이 확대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유가.
음, 네,
첫 번째는 생각보다 수명이 엄청 길어졌다는 것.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상이 너무 불확실해졌다는 것.
네, 맞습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세상이 너무 불확실해졌고 또 생각보다 수명이 길어졌으니까 내가 더 막막해져서 노후에 대한 걱정과 관심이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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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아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우리가 노후 준비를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수단이 아까 우리가 이제 영상을 열면서 이야기하셨던 뭐 국민연금, 우리가 공적연금이라고 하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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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 국민연금은 또 각각의 직역단체에서 가입하고 있는 뭐 공무원연금이나 이런 것들 다 공공연금들은 다 포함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순수하게 개인으로 가입하는 개인적인 연금 자산들, 뭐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또 직장에서 하고 있는 퇴직연금, 디씨형, 또 뭐 변액연금보험 이런 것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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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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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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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큰 틀에서 보면 이 공적인 연금하고 사적인 연금의 성격을 잘 이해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보통 우리가, 저도 예전에 방송할 때 노후 준비는 뭐 삼 층 구조, 사 층 구조, 주택 이제 연금까지 오 층 구조 이랬는데, 일단은 오늘은 먼저 공적 연금과 사적 연금 나눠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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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적 연금. 예, 예, 그렇죠.
네. 음.
갈수록 이제 말씀하셨듯이 옛날에는 삼층 연금 하다가 사층 연금, 오층 연금, 요즘 자꾸 이제 층수가 올라가요.
뭐 그런 거 많이 했죠. 네. <laughs> 노후가 불안하니까 아마도 자꾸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층수. <laughs> 예. 그렇죠. 자꾸 이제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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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고 싶은 거죠. 자꾸 이제 불, 어, 안 되니까 불확실성을 줄여서 자꾸 층수가 올라가니까 연세 많은 분들은 자꾸 어지럼증을 느껴요.
그걸 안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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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렇군요.
<laughs> 층수가 높여가니까. 우선은 이 공동, 공, 공공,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을, 어, 크게 성격을 구분해 보면 특히 국민연금, 우리 오늘 국민연금을 가지고 좀 이야기해 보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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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적연금의 대표적인 국민연금은 공동체 연금이다.
음, 음, 음. 예, 참 굉장히 좋은, 네, 공동체 연금입니다.
그죠? 예, 공동체 연금이니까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또 장점 하나 말해 볼까요?
음, 그렇죠.
예, 장점은 일단은 어, 많이 내는 분들하고 적게 내는 분들하고 똑같지 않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조금 어렵게 생활하고 어려워서 좀 작게 내도 좀 많이 주고 또 좀 여유 있는 분들은 좀 작게 받아와서 저는 이게 공동체성이 있다 그 안에 좀 이런 걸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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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큰 틀에서 보면 어, 부의 재분배 효과가 일정 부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음, 음,
어, 그것이 장점인데 또 반대로 이제 단점도 있죠. 공동체 연금이니까 연금의 성격이 있으니까 단점이 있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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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컨대 우리가 음, 유족연금, 그죠?
제일 문제죠, 그게. 네, 네.
유족연금은 뭐 다 아시다시피 부부 중에 배우자 중에 어느 한 분이 돌아가시면 어, 그 돌아가신 분이 받던 연금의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밖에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그렇죠. 삼십 년 넘어가야 뭐 육십 퍼센트 나오니까.
그렇죠.
네.
한, 어, 받던 연금에 유족연금이 계산되는 것 자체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음, 오, 육십 퍼센트. 음, 음, 음.
근데 그것하고 남아있는 배우자가 받았, 받았던 본인의 노령연금하고 비교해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게 되어 있고, 그렇죠.
네. 주로 작은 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남아있는 배우자의 본인 노령연금이 많다, 유족연금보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내 것을 선택하면 플러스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 유족연금으로 계산된 것의 삼십 퍼센트를 가산해 주기는 합니다만, 어떤 경우일지라도 두 분 중에 한 분이 뜻하지 않게 조기에 어떤 변고가 생기면 그때까지 넣어, 넣어두었던 불입했던 국민연금을 생각하면 조금 아쉽다라는 <laughs>
네네네네. 그렇죠. 네. 음, 네. 음. 그, 어, 그것 때문에 많이들 이제 힘들어하고 하기 싫다는 생각도 있기도 하고, 특히 이제 남녀, 저번에 사례는 어, 장로님하고 권사님 나이 차이가 일곱 살이에요.
음, 음, 그죠. 예, 예,
이제, 이제, 이제 장로님이 늦게 타니까 권사님이 탈 때 돼서 혹시 장로님이 칠십이니까 칠십삼 세거든요.
음, 예, 예,
그러면 어, 내가 받을 때 장로님이 뭐 한 십 년 있다 돌아가시면 계산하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 못 받는 거 아니냐 이런 두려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공동체 연금의 단점은 공동체니까 기금 관리를 공동으로 한단 말이에요.
네.
기금 관리를 공동으로 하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고 계시지만 지금까지는 계속 받는 사람보다 내는 사람이 많았던 구조에서 이제는 내는 사람은 줄어들고 비율이 받는 사람은 점점 엄청나게 많아지고 시작하니까 이제 기금 고갈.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네네. 그렇게 되죠. 음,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은 국민연금이 기금이 고갈된다 해서 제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 방법이 바뀌는 거지.
네네네. 음, 음.
예, 근데 우리는 돈을 계속 이제 적립해 오면서 수익을 늘리고 돈을 이제 지급했던 구조였다면 독일 같은 경우는 이것을 이제 적립금 제다, 적립금 제도라고 한다면 독일은 이미 분담금 제도로 바뀌었어요.
네네. 음, 음, 음,
분담금 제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언젠가 정말 고갈이 되면 독일식으로 분담금제로 바뀔 수밖에 없는데, 이게 왜냐하면 국민연금 제도를 시작할 때 대부분 다 적립으로 하죠.
음, 그렇죠.
찾아가는 사람이 적으니까.
음, 적으니까요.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 한국처럼 기금 고갈의 문제는 다 닥쳐요. 어느 나라 상관없이.
네, 네. 그럼요. 음, 음, 음.
그럼 이제 제도를 바꾸는데 분담금제. 그럼 분담금제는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뭐냐? <laughs> 적립은 없어요. 이제 기금 고갈, 고갈된 상태에서 올해 국민연금 받아야 될 사람 손들어.
네, 네, 네. 네, 네. <laughs>
<laughs> 아, 그래. 그래. 백 명. 뭐 올해 국민연금 받아야 될 사람이 백억이네.
네, 네, 네.
그러면 올해 일하는 사람 손들어.
그래서 나눈, 그죠.
<laughs> 그렇죠.
분담해서 이제, 음,
그렇지? 일하는 사람이 그 백억 원을 올해 받아야 될 사람들의 백억 원을 지급, 그 지불을 수령할 수 있도록 이제 각출하는 거예요.
주는 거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단순하게 보면 일 년 정산으로 가는 거죠.
네, 네, 네. 음, 음,
적립이 없어요. 그렇게 이제 운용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우리가 예상이 될까요? 부담하는 돈이 지금부터 줄어들까요?
음.
올라갈까요? <laughs> 당연히, 당연히 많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네.
그래서 우리가 준조, 국민연금을 준조세라고 하는데, 다른 또, 어, 선진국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그 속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계속 세금은 늘어나야 되잖아요.
음, 음. 갈 거다. 네.
그런 걸 다 합하면 자칫하면 우리는 준조세까지 포함해서 어느 순간에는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다 빼고 공제받고 <laughs> 공제하고 받아야 되는 시대인데, 그런 것들이 공동체 연금의 조금 이제 단점이죠.
음, 음. 네. 음. 근데 이게 대표님, 저는 또, 또 한 생각이 뭐냐면, 공동체 연금의 단점이지만, 독일 같은 경우는 사회적 시스템이 잘 돼 있으니까 오십 퍼센트를 내더라도 이렇게 굶어 죽거나 사회보장제도가 또 좋은 거예요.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게 자, 당, 장단점이 있지만 이것도 좀 나쁘지 않다.
예, 예, 예.
네.
뭐 다른 각도로 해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만 독일은 또 종교세도 있고, 그죠?
<laughs> 맞아요.
또, 어, 예술인들한테 기본소득제 이런 것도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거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음.
우리나라도 세금만 많아지면 안 되고, 세금도 많아지면서 그 세금이 많아지는 이유가 많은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어떤, 어, 사회적 부조, 혜택 이런 것들 때문에 세금이 많아지면, 선진국에서도 세금이 많아지는 그 자체가 불만이 아니라 대부분 그래도, 어, 동의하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그렇지, 세금을 정당하게 그 내가 줄어든 세금에서 나한테도 수혜 얻는 게 있으므로, 그죠?
어, 그럼요. 음, 음. 혜택. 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내가 세금 많이 내지만 혜택을 온 국민이 본다.
음, 그렇죠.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사적연금은 어떤 성격이냐?
음, 음,
순수하게 그냥 자기 개인적인 거죠.
네. 그렇죠. 음.
이것은 뭐, 어, 많이 번다고 적게 받는 것도 아니고 적게 번다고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사적연금은 내가 가입한 또 운용하고 있는 그 연금 자산의 수익률하고 이렇게 이제 연동되니까 이제 그 성격이 완전 개인적인 것이고 공동체 뭐 이런 것들이 좀 다르죠.
네. 연동되는 거니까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뭐 일 번의 성격만 가지고 보면 어떤 우리가 사회의 일원으로서 조금 이제 좀 균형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은 드는 거죠.
음.
음,
그 갈수록 어쨌든 사적연금 부분이 중요해지는 것 같고, 어, 그 어떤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이기 때문이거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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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갈되는 것도 그렇고 인구학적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 이제 퇴직연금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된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모들은 몰랐던 아이알피도 있고 그냥 그냥 그 퇴직금 같은 경우는 쌓았다가 퇴직 충당금으로 그냥 나올 때 가져오면 되지 뭘 그걸 또 이렇게 몇 프로 떼고 그걸 또 디씨냐 디비냐 이런 것들이 어쨌든 정책적으로 어, 공적연금으로 해결이 안 되다 보니 예, 사, 그 회사에서 또 하고 개인으로 해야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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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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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투자하고 또 이제 연결돼서 요즘 이제 핫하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이걸 이제 지급률 차이로 한번 분류를 해보았는데 아까 우리가 말씀 나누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이 부분은 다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죠? 공, 그 공동체 연금으로서 국민연금은 갈수록 지급률이 하락될 수밖에 없는 구조.
음.
그렇지만 어, 사적연금은 본인이 가입한 투자 성과에만 연동된다.
그러니까 관리를 잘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음, 음.
관리를 잘해야 맞습니다.
네, 이게 예, 굉장히 관리 잘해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를 찍어주셔서. <laughs> 예.
그 퇴직연금 이런 것들이 이제 어쨌든 사회적 제도로 들어오다 보니 거의 관리 안 된 채 퇴직연금이 그냥 막 여기저기 나, 어, 널려져 있어서 좀 여러분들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예. 맞습니다. 우리가 지난 방송에서 크리스찬은 투자 체질이다 이런 방송을 한번 했잖아요.
네.
그죠? 예, 예.
재밌게 했죠.
<laughs> 그래서, 어, 정말 투자 성과에 연동되니까 투자 체질인 크리스찬이 훨씬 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laughs> 음, 음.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퇴직, 여러분 퇴직연금이나 이런 것들 다 어, 돌아봐야 되고요.
<laughs> 예.
뭐 데나리온에 계속 뭐 아이알피나 연금 펀드 이야기 했으니까.
음, 음, 음.
자, 세 번째가 이제 선택 기준인데 우리는 어떻게 좀 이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이게 첫째는 국민연금은 의무보험이잖아요.
네.
의무가입. 소득이 있는 모든 사람은 국민연금을 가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가입을 안 하고 또 보험료를 안 내면 차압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죠?
네.
예, 그렇지만 사적연금은 그것 아니죠.
음, 음.
그래서 국민연금이 의무인 경우에는 당연히 국민연금을 내야 하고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네. 음, 음.
공동체 연금으로서.
네, 네, 네.
플러스 여지가 있다면, 그래서 앞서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성격이 서로 다르므로, 장단점이 서로 다르므로 여, 여지가 있다면 개인연금은 꼭 준비해야 한다.
음. 네. 음.
그죠?
개인연금을 준비해야 된다.
예, 개인연금은 꼭 준비해야 된다.
네.
물론 개인연금 중에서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제 적격이라고 하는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이것은 우리가 세액공제를 받잖아요.
네. 네.
그 대신에 나중에 연금을 받을 때 또 세금을 내죠.
그래서 이연과세 개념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또, 어, 보험회사에서 파는 변액연금 같은 경우에는 세제 혜택은 못 받지만 나중에 또 비과세, 또 이런 것들도 이제 사적연금 속에서도 조금 균형, 예, 좀, 어, 균형을 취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는 다음에 또 우리가 이야기하도록 하고, 어쨌든 국민연금이 의무적으로 넣어야 되는 형편이면 가능하면 가처분을 조금 더 자족함으로 확보해서 개인연금을 같이 가져가는 것이 좋다.
네. 어, 이것도 크죠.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뭐 그 연령에 따라 다를 텐데, 그러면 개인연금 중에도 우리가 퇴직연금은 회사에서 내는 거니까, 그거는 좀 우리가 어떤 걸 지켜봐야 될까요?
음, 음. 음. 예. 음, 음. 우선은 국민연금이 또 의무가 아닌 분들도 많아요.
아, 그렇죠.
근데 가정의 주부, 가정의, 어, 전업, 어, 그렇죠.
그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 네네네. 지역가입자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의무가 아닌 경우는 어떻게 할까? 이런 게 내가 반드시 들어야 될 필요는 없는데 임의가입이라고 하죠.
음, 네네네.
예, 임의가입을 하는 게 좋겠어요? 안 하는 게 좋겠어요? 라는 질문이 가끔 들어오는데요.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국민연금 그 제도의 장단점 가운데 지급률 하락, 또 고갈, 그 다음에 제도의 변경 등등을 우리가 길게 생각해 보면, 길게 생각해 보면 아무래도 젊을수록, 젊을수록 국민연금은 상대적으로 불리하다.
음, 네. 음, 음, 네. 음. 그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한 오십 대 분들이 노후 준비를 하는데 물어봐요.
<laughs> 예,
돈이 없는데 아, 십만 원 가지고 국민연금을 넣을까요?
예, 음, 음,
뭐 이렇게 아, 연금 펀드나 아니면 변액연금을 넣을까요?
예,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 어, 국민연금부터 넣으라고 하고요. 이십 대인데 삼십 대 정도 되어서 뭐 이렇게 네, 그러면 미리 넣어주면 안 되냐?
음, 음, 학생인데, 예컨대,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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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권사님의 아들을 하지 마십시오. 차라리 그냥 어, 펀드를 하든지 예, 연금 펀드를 하든지 이렇게 하는 게 낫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기준, 판단 기준은 그냥 가성비입니다.
음, 그렇죠. 음, 음,
내가 낸 돈 대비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의 측면에서 가성비를 따질 때, 앞서 이제 국민연금은 그래도 한 오십 대 이상이다, 지금도.
네, 음, 괜찮을걸요?
그러면 수령하는 시기가 훨씬 가깝게 다가왔으므로, 그죠?
아직까지는. 뭐 한 십 년, 십오 년 뒤면 받을 수 있으니까요.
예, 지금부터 임의가입을 통해서 국민연금을 해도 나쁘지 않다.
음. 임의가입이 십 년인가요?
최소 십 년은 채워야 되죠.
그죠?
노령연금 조건이.
그러니까 빨리 해야 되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다만 이제 우리 센터장님의 그런 사례처럼 너무 젊은 친구들이, 그렇죠.
부모님이 미리 넣어준다는 분도 있어요. 음.
어, 소득 활동을 하지도 않고 아직 뭐 이렇게 의무 가입도 아닌데 미리 앞당겨서 국민연금을 넣어줄 필요는 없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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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연령별로 또 국민연금이든 일반 개인연금 자산이든 결과적으로는 내가 가입자 본인의 전체적인 재정 형편을 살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맞습니다.
그죠?
네네네.
전체적인 재정 형편을 살펴서 그 제도에 맞는 그것을 이해하고 그 나의 형편을 잘 맞추어서 노후 설계를 하는데 보탬이 되면 좋겠다.
음, 음. 네.
이런 생각도 같이 나누어 봅니다.
네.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음. 이제 이 뭐 삼 층 구조, 사 층 구조 노후 준비에 대한 이야기 좀 더 자세히 할 텐데 오늘은 일단은 이제 크게 어, 국민연금과 그러니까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에 대해서 좀 나눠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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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적연금. 음, 음, 예,
또 뭐 독일 이야기도 좋네요. 왜냐하면 좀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어, 막 수익률도 수익률인데 어떻게 함께 자살 거냐.
음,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어, 어려움이 올 건데 이런 어려움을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함께 이겨낼 거냐에 대한 여러 가지 지혜가 좀 필요하고 사회적 합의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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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어, 공적연금, 사적연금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음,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